아공이 넓은 하늘을 나는 것을 꿈꾸며 연거푸 땅떨어지에서 뛰어내리다 보니 머리가 단련되어 강철처럼 단단해졌다. 넓은 하늘을 나는 것을 꿈꾸며 연거푸 땅떨어지에서 뛰어내리다 보니 꿈을 이루기 위해 그는 이 어린아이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애기 포켓몬 주제에 이 포켓몬은 포기하지 않았답니다. 날개도 없지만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낭떠러지에서 계속 날기 위해 점프를 하고 점프를 하고 점프를 했죠. 절대 비트코인을 해서 떡락이 돼서 한강에서 뛰어내린 것과는 다르게 자신의 꿈을 위해서, 한탕을 위해서가 아닌 자신의 꿈을 위해서. 하하, 오글거린다고요? 그래서 아공이는 진화를 하게 됩니다. 인내 포켓몬이에요. 단단한 껍질 내부는 세포가 변화되어 새로운 몸을 만드는 중이다. 하하, 이 모습이 정녕 어떻게 변할지 모를지언정 일단은 변신을 하기 시작했어요. 왜 여기서 비트코인 얘기가 나오냐고요? 아, 자, 껍질이 매우 무거워서 움직임이 둔하다. 그리고 드디어 인고의 시간을 맞이하게 됐지만 또 껍질이 무거워서 움직이기도 매우 힘들어. 하지만 또 이 인고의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바로 조정타임 아니겠습니까? 비트코인이 떡락을 한 다음에 매집을 하는 순간 저점을 조줍하는 그 모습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물타기를 하는 모습이라. 아, 그만 얘기할게요. 자, 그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리하여서 이렇게 쉘코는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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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힘든 나날을 보낸 다음 드디어 진화를 하여서 보만다가 되었다. 보만다가 되었습니다. 드래곤 포켓몬으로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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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듭났어요. 날개가 갖고 싶다는 굳건한 바람이 계속된 결과의 몸의 세포가 돌연변이를 일으켜서 몇진 날개가 돋아나왔다고 한다. 날개는 참 좀 그냥 진짜 갖다 붙인 것 같긴 한데 좀 그래도 솔직히 뭐 인고의 시간을 바로 이렇게 거치고 했으면은 좀 더 이렇게 <laughs> 뭔가 무늬가 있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진짜 그냥 색종이 이렇게 두 개 겹쳐가지고 자른 다음에 붙인 것 같아요. <laughs> 자, 일단 이런 그 아리따운 이야기가 있는 보만다. 또 이런 스토리 라인이 있어서 포켓몬스터가 더 매력적이고 포켓몬 개개인 포켓몬마다마다 잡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 좋습니다. 보만다야, 나도 언젠가 너처럼 날개가 달린 새처럼 저 코인판을, 아, 자, 좋습니다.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레쿠자는 한번 봤나요? 도감 설명 여러분들. 몇 억 년 동안 계속 살고 있었다고 한다. 그란돈과 가이오가의 사투를 진정시켰다는 전설이 남아있다. 생긴 거는 진짜 연약하게 생겼거든요. 솔까말 얘는 뭐 연약하게 생기기도 했는데 저는 요거는 그거 닮은 것 같아.
요거 닮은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유, <laughs> 아닌가? 드래곤볼 용 아세요? 요 용이랑 되게 닮은 것 같은데. 이 용 있죠, 이 용. 나는 레쿠자 보면 요거 생각나더라. 요거 생각나. 완전 간지난다고요? 요거 요렇게 완전 요 정도로 나왔으면 진짜 세 보였을 텐데 좀 너무 가늘지 않습니까? 국수면발도 아니고, 우동면발도 아니고. 응? 아, 그 어디서 본 거, 나는 요게 딱 생각났어. 닮았어. 진짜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느낌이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얘 이빨도 없네. 이빨 있니? 드래곤볼 아직도 연재되냐고요? 모르겠네. <laughs> 뭔가 마디가 끊겨 있다고요? 자, 하여튼.